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혜림의 마켓클로저 이혜림입니다. 좋은 연말입니다. 다행히 증시도 나아지고 있고 물론 연말 들어 거래량이 좀 한산하긴 하지만 여러분 개인 모두 다 좋은 일 가득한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랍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 원을 넘어서면서 증시에 다소 부담감이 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강달러에도 불구하고 어, 매수로 잘 견뎌줬던 외국인이 이제는 환차손 부담에 매수로 버틸 수 있을까 하는데요. 환율에 민감한 외국인 예의주시하시고요. 자, 코스피 오늘 장중 좀 지루한 모습이었습니다. 이천삼십 중후반대 움직임을 보였고요. 어, 약보합권 마감 예정이고요. 코스닥은 육백이십 음, 다시 돌파 예정입니다. 어떻게 오늘 수익 잘 지키고 계신지요? 더 늘릴 수 있는 방안 다음 주를 마련해 보겠습니다. 마켓클로저 시작합니다. 마감까지 남은 시간은 단 삼십 분, 막판 기회 종목을 노려봐야죠. 이인의 베테랑 전문가가 함께합니다. 쌀 때 잡는다. 한 발 빠른 선취매로 시세 분출 종목을 노려보는데요. MTN 프로 장봉수 전문가. 세력선 포착을 통한 주도주 단기 매매 규제, 키움증권 투자 콘텐츠팀 윤종빈 부장이 여러분의 마지막 승부를 책임집니다. 우리 이 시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오 퍼센트 수익 노리는데요. 이번 주 들어 어, 좀 하방은 지켜지지만 좀 개걸음 장세에서 오 퍼센트 수익 누리는 것도 좋은 선물 될 것 같습니다. 장봉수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떤 종목 보고 계십니까?
네, 오늘은 기분 좋은 수주 소식을 더해가는 기업인 두산중공업입니다.
네, 수주 소식 많죠. 이 반가운데 어떤 포인트들 더 주목하고 계신가요?
네, 먼저 수주입니다. 어제 인도네시아로부터 천팔백억 원 규모의 그라티 복합화력발전소 전환 사업을 수주했다는 공시가, 뉴스가 나왔는데요. 일본과 이탈리아의 경쟁업체를 제치고 십 년 만에 인도네시아 발전소 수주를 따내었다는 점에서 이번 수주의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 아, 이천십구 년까지 복합화력발전소의 핵심 설비인 배열 회수 보일러 세 기와 스팀터빈 한 기를 공급해서 기존의 발전 용량 대비해서 백팔십사만 메가와트만큼 확대된 발전소로 탈바꿈시킬 예정인데요. 수주, 어, 소식을 보게 되면 지난 삼 분기까지만 해도 누적 신규 수주는 약 사조 원 규모였습니다. 올해 수주 목표였던 십일조 원에 크게 못 미치는 상황이었는데요. 그런데 사 분기 들어서면서 사우디아라비아와의 일조 원 규모의 화력발전소 건설 계약, 그리고 구천오백억 원 규모의 필리핀 발전소 프로젝트, 그리고 각각 천육백억 원 규모의 국내 보령 화력발전소 프로젝트와 이집트 화력발전소 프로젝트를 수주하는 등 수주에 가속도가 붙으면서 올해 신규 수주 규모가 구조 원은 무난히 넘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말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추가적인 수주도 가능한 상황인데요. 이달 안에 인도에서 이조 사천억 원 규모의 큰 규모죠. 추가적인 프로젝트 수주를 따내게 된다면 십조 원에 달하는 수주 실적을 올리는 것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두산중공업의 이러한 수주는 올해만의 일이 아닙니다. 최근 삼 년 연속 팔조 원대 수주를 달성 중에 있고 이러한 수주 잔고가 결국 미래 실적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앞으로의 장기적인 주가 전망도 밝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수주 증가세에 따라서 실제로 실적 또한 이천십삼 년 말 이후에 감소하던 매출액이 사 년 만에 처음으로 증가세로 전환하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실적과 수주 소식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서로 이끌어주면서 주가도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두산중공업은 기존의 튼튼한 펀더멘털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자회사의 재무 리스크로 인해서 자금 지원 가능성이 거론되면서 주가 흐름이 지진부진했었습니다만 두산밥캣의 상장과 그 이전부터 진행되어 왔던 사업부 또는 자회사의 매각, 매각 작업으로 인해서 재무 리스크가 해소 국면에 들고 있다는 점도 두산그룹 계열사 전반에 걸쳐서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올해 일월 중반에 저점을 기록한 이후에 꾸준히 계단식 상승을 유지해 오다가 시월부터 숨고르기 국면에 진입했는데요. 수주 모멘텀과 곧 있을 어닝 시즌의 실적 모멘텀으로 전고점을 향한 돌파 시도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현재가 오늘, 어, 장 후반으로 올수록 좀 가격이 오르는데요. 현재가 매수이고요. 일 차 목표가는 오 퍼센트, 이 차 목표가는 삼만 삼천 원, 그리고 손절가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십 년 만에 인도네시아 수주 성공 굉장히 반가웠는데요. 그의 실적까지 이어질 기대감, 주가 오 퍼센트 수익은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수주 낭보의 오늘 두산중공업이었습니다. 장봉수 전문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바로 이어서 윤정민 부자 연결합니다.